자, 한번 여러분들
가보자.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네. 네.
이 형님이 아마 잉글랜드 하는 분이거든요. 잉글랜드 하시는데 팀이 이 형님도 진짜 장난 아니시긴 해.
와.
하비반스, 조콜, 램파드, 제라드인데, 자, 아무튼간에 루니, 램파드, 제라드로 3 모먼트를 들고 계시고 급여 1이 남아요.
3 모먼트.
이 팀은 심지어 굉장히 무섭죠. 자, 가보자. 자, 주인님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물 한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장부터 만나볼 텐데요.
가자, 가자, 가자. 노미니 금카 한번 먹자, 우리도.
자, 첫 번째 장.
여기서.
아, toty 은카페 함정이야.
아우. 아, 근데 나 진짜 이거 다른 팩 한번 까보고 싶긴 해요, 우리.
쑥배기 형, 쑥배기 형, 저희 믿어주세요 한번.
예. 2번, 3번.
예. 자, 두 번째까지 제가 한번 해보고요.
네네네.
세 번째 장 드릴게요. 왜냐면 중간에 줬다가 항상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 하드웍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하드웍은 10초짜리가 너무 많아.
저 진짜 꼴찌.
이번에 한번 DC가 한번 궁금하긴 한데.
DC.
상일아, 내가 지단 어떻게든 띄워볼게 한번. 지단이나 바조 이런 거 있잖아.
요거 두 개 제일 꽝이고, 그 다음에 제일 무난한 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 두 개. 요거 한번 뚫어봐야 되는데, 요거 10%에 한번 도전해보자.
상일아 할 수 있어, 상일아. 3, 1, 2 가자.
10%에 한번 도전해봐, 그러면. DC!
DC 딱. 이게 너 이걸로 나 못 이긴다니까. 하드웍이 좀 난 별로던데.
와, 씨, 하독이 왜 나와, 이게. 일단, 아니야, 결과를 보여줘.
어떤 뭐 메디슨 얘기하려고?
아니요, 저 부패 해결했어요.
메디슨 뛰어서 형님은 쓰게 하셔. 잉글랜드야.
그러네. 쓸 수도 있긴 하네. 아니야, 일단은 결과를 보여줘.
메디슨 뜨면 형님 쓰면 돼. 왜냐면 잉글랜드라서 이게 방법이 있긴 해. 형님이 딱 메디슨 안 갖고 있더라고.
20조.
하한가거든요. 그러니까 파는 거보다 형님이 그냥 딱 쓸 수 있는 카드를 딱 띄워서 봐봐.
20조.
한번 보여줄게 상현아. 주인님이 잉글랜드야. 그럼 바로 여기다 팀컬러 원래 이런 거 되게 많이 너 잘했잖아 이런 거.
그러네. 맞지, 맞지.
너 주눅 들지 마.
조콜 형님 자리 딱 넣으면 될 것 같긴 한데.
클릭 한 방에 400이라 예민하긴 하겠다. 얘 존나 예민해요 이게. 빌드업이 아니라서. 자, 야, 제 피파판에서 퇴출시켜라. 짬을 먹을 대로 먹은 새끼가.
멘탈 해야 되는 건가?
Very thank you죠 믹슈님. 예, very thank you예요. 그러면 가자. 첫 번째 장 가자. 유벤투스 한 번만. 유벤투스 엠버 사나
KB, 좋아!
브라질 스트라이커
얘 개잖아, 스트라이커.
세징야는 양발.
샤 세즌이 아니고 티아고 12조.
걔 티아고 12조.
이 가격 맞아?
티아고
이 가격 맞나? 125짜리? 잠깐만, 가격이 이게 잠시만요 여러분. 이 가격 맞았나 확인해봐야 돼. 12조면 잠시만요.
아직 안 풀리지 않았을까요? 안 풀렸을걸? 안 풀렸네.
오! 아직 안 풀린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는 브라질리언의 양발이라서 이게 190이고 나름 브라질 하는 분들이 굉장히 광적으로 또 원하는 카드긴 하거든요.
그치. 오, 요거 잘 나왔다.
이거 여러분들 아직 많이 안 나온 카드니까 조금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맞지, 맞지.
근데 여러분 이건 잘 뜬 건 아니고 그냥 우리 평타치로 생각해주면 안 돼?
맞지.
나 솔직히 잘 떴다고 생각 안 해. 그렇지, 빼고 빼고. 그렇지 그렇지. 야, 똑똑이다. 야, 얘 똑똑하다. 디야 됐다. 네가 여기서 만약에 최소 주인님이 쓸 수 있는 카드인 메디슨 띄우잖아?
에이. 네.
그럼 너는 오늘부터 그냥 석방이야.
가자 진짜. 아, 자, 잉글랜드에 딱 한 명인 거지 지금.
한 명이야.
아, 하비마스 선수 주임 계시니까 갖고 계시니까.
갖고 있으니까.
손흥민 선수 옛날 뽑은 적이 있긴 한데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가자 상일아, 가자. 상일 할 수 있다. 상일 할 수 있다.
주임이가 따로 있는 거야 이거 진짜.
윤상일이 가자. 윤상일 top 10 카드에서 윤상일!
와 진짜 그냥 메디스 끝나면 끝난다. 그냥 주임을 쓰시면 되니까.
링가드를 왜 안 나오시는 거지? 링가드 형님 쓰세요. 하드웍에 링가드 있는지 모르겠지만.
있을 수가 없죠 링가드가.
그쵸?
자, 제임스 메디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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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저 형님 롤링가드 얘기하는 거야?
요거 아니면 부페. 부페가 아직 뭐 많이 없으니까. 그치?
잉글랜드!
들어가자.
호드리고도 진짜 괜찮은데 브라질도 괜찮아. 브라질이 나쁘지 않은 게 잉글랜드만 더 좋고.
국기 잉글랜드!
잉글랜드! 잉글랜드!
잉글랜드! 맞아? 설마 맞아?
메디슨!
메디슨!
떴다!
우와!
와!
됐다!
어휴, 야, 이거 됐어. 상일 잘했어.
떴다!
형이 쓰면 돼.
1등! 1등 뛰었다.
우리 이 스페이스면 된다니까.
와! 예, 감사합니다.
아우, 허리 아파. 아, 무겁네.
어이야, 갑자기 왜 들었어?
많이 무겁다.
아이, 저 동그리 먹어가지고. 와, 메디슨!
그럼 이제 좀 부활했네 상일이.
오, 씨.
야, 옛날보다 잘한다.
다행이다. 허리 많이 아플 텐데. 와, 주인공!
야, 주인님 이거 그냥 쓰면 되네 형님.
메디슨 떴다!
괜히 이게 돈 주고 이게 또 사는 거보다 형님 괜히 막 수수료 들고 쿠폰 쓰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오.
여기 너무만 볼게요. 그냥 궁금해서.
그건 다시 맞추면 되니까.
어차피 훈련코치 안 빠지거든요.
그쵸. 와.
어떻게 잉글랜드 하는 분한테 이게 딱 나오냐.
와. 그러니까 심지어 딱 질차에서 하셨는데.
와, 하드워크 이쁘잖아.
와, 지렸다. 와, 다가구마니.
여기서 급여 2만 빠지면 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잠깐만요.
와, 벌써 300개 넘었어 형.
내 거는 근데 가격 한 16조 정도까지만 가자. 맞지?
맞지? 그 정도 충분히 알 수 있어.
내 거는 좀 상한가 한번 거래되고 브라질 아마울이니까.
맞지, 맞지.
테나 이번에 한번 히어로 한번 보여주자. 히어로 아니면은 유벤투스 엠버서더로 가자.
맞아, 둘 중 하나!
여기에 거기 없으니까 한번 가보자. 테나 할 수 있다. 제발. 자, 우리 주임은
나 진짜 히어로 한번 보자. 히어로. 그 히어로 아르헨티나.
이야, 우리 믹슈가 해낸 거 나도.
에렌, 호돈, 브라질, 페르난도 토레스.
잠깐만. 잠깐만, 페라토르스 LN이면 여러분 한 15조? 어이구, 이거 가격 많이 내려갔네 이거. 당연히 몇 조? 22조였다고?
예.
야, 이 새끼 잘한다 상일이.
아, 이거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잠깐만, 이거 옛날에 내가 진짜 구하고 싶었던 카드 LN인데 보냈으면.
근데 합성도 많았고 옛날에는.
아, 합성 많았지 그때 당시에는. 금카도 뭐 상일이가 3.8. 나 빼드니까 나가 있으라고. 싫어, 못 나가. 나는 주인님한테 사과드리고 나갈 거야. 주인님 죄송합니다.
주인분 감사합니다.
야, 근데 여러분 다른 거보다 솔직히 이건 잘한 거잖아. 이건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믹슈가 잉글랜드에서 메디슨 뽑아냈던 기적은 top 10 카드에서 1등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예. 믹슈가 이건 박수, 자, 나 이거 박수 쳐줄게. 상현아, 나 이거 박수 쳐줄게. 너한테 아끼지 않을 거야.
표정은 아닌데 <laughs> 표정은 왜 이렇게 아쉬워해?
이거 나오면 여기서 못해도 우리 3조 이상은 가져가야 된다.
3조 이상.
예.
3번 좋아.
힘쓰는 덕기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립슨 떡끼리
아, 근데 요즘 요거 주황 색깔 좀 히트해요. 코인 상점 그 100, 150개도 여기 좀 히트여가지고.
인정받고 꾸벅. 완전 인정받고 꾸스벅스.
자, 우리 주인님이
쉬야 쉬야 야! 오케이.
요거면은 그래도 예, 요거면은
잘했어. 잘했어. 핫바치고 잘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지금 <laughs> 금액이 390억, 뭐 3조 9천억 장 이상 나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핫바치고 잘했어.
예.
가자 여러분들. 자, 저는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금액이 조금 색다르게 말입니다. 90지명으로 한번 바꿀게요. 90명 중에 가장 비싼 선수.
오늘 조금 좀 약간 넉넉하게 가지시네요, 형님.
넉넉하게
오늘 좀 약간 봐주시네요, 형님.
넉넉하게 갈게요. 네, 왜냐면 여러분들 너무 타이트하게 다가갔다가 약속 못 지켜.
넉넉하게.
저는 믹슈는 이렇게 하죠. 믹슈는 형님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1명, 3명을 뽑겠다고 헛소리 하는데 저는 형님 딱 이렇게 90 넉넉하게.
양심 있게.
보여드렸잖아요.
네, 양심을 여러분들 속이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핫바가 뽑아준 거 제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나오는 거 하드워크 비싼 선수 혹시
하드워크? 잉글랜드?
네덜란드?
반데이크 씨
어?
반더벤? 반더벤?
더비!
어때?
와!
야, 이거 400만원씩 뽑았어.
말했잖아. 내가 130만 원으로 주인님 9조
400만원씩 뽑았어.
와!
띄웠으면 이건 솔직히 완전 인정받고 꼬스벅스.
와.
와, 너무 타이트하게 가지 않는 거 너무 좋았는데, 형님?
그래, 오히려 90등으로 생각해서 근데 반데이크라니까.
와!
오, 이거 진짜 좋다.
와, 대박이다.
이게 되네?
오늘 폼 장난 아니야. 오늘 완전 고점 떴다니까 나 진짜.
그냥 과장해서 900배.
장난 없어 오늘은. 686배.
아, 반더번이 이거보다 비싼가?
와.
근데 반더번은 귀속이잖아.
반더번 지금 당장 안 팔리지?
여행 안 가길 잘했다
반더면은 안 팔려요.
안 팔려, 안 팔려, 안 팔려.
키키키키키윽 장난치나 키키키키키키윽.
머리 아파요 형님. 반더번 뽑으면.
아니 근데 주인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아이따마 까르레스쿠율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짜.
맞아, 저 원래 여행 가려고 했던 거.
형 덕분에 여자친구 데리고 해외여행 대신 피파 여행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푸열 형님 것이구나.
이분이 원래 여행 가시려고 여자친구랑 하셨는데 그거를 돈을 안 하시고 패키지를 사신 거야.
포기하셨죠. 예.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이득 보니까 난 좋은 거 같아. 난 좋아.
사인아 뭘 넌 좋은데.
아, 또 피파 여행이 또 나쁘진 않아요.
난 저렇게 떴어야 되는데.
아우 잠깐만.
이렇게 뜨면은.
아 형님 근데 죄송한데 믹슈 혼자만 저 좋아하는 것 같은데 형님? 주인이 구단 가치가 10조야. 이만큼 뜬 거야 이만큼.
구단지만 떴다. 그러네.
아, 그러네.
와.
북구형 저번에도 첫 경험 짜릿하게 해주시더니 이번에도 당신은 저의 믿음에 화답을 해주셨습니다. 환갑까지 건강하게 방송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우 와우 와우.
칠홍아 이번엔 너랑 나랑 역할을 바꾸는 거야.
예. 예, 맞습니다.
여기서 내가 선수팩을 띄울 거야.
예.
그리고 네가 금카팩을 눌러보는 거야. 알겠지?
예.
지금부터는 상황은 바뀌었다. 김칠홍.
완전 뒤집어졌죠, 형님.
노미네 나가나?
혹시 근데 어떤 거 띄워주실 건지 형님 미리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나는 딱 얘기할게. 난 CC top 10.
저거 좋아.
여기서 네가 강들을 띄울 거밖에 방법은 없다.
포르투갈.
그지? 지가 먼저 잘 뛰었다고 동생 나락 보내려고 하네. 형님은 내 동생을 너무 핫하치로 생각하신다.
어떻게 알았지?
네, 맞죠, 형님. 왜 저를 못 띄울 거라고 생각하세요, 형님?
저는 여기서 CC top 10!
이거 좋아.
요거 근데 형님 나쁘진 않아요.
이거 좋아.
진짜 제대로 가겠습니다, 형님!
최대!
높이 날아오르시길 바랍니다. 제가 뽑을 거는 20조!
Up one.
저는 10조, 5조 이런 거 띄우고 잘했다고 칭찬 안 받습니다, 주인님. 저의 목표는 20조! 우리 주인님의 홈 그거 나오면은 해리케인 잉글랜드!
해리 케인 잉글랜드!
쿨!
굴리트?
아니 홍구에 굴리트가 없잖아.
베르캄프. 베르캄프.
베르캄 크로이프!
베르카모!
12조.
12조.
나비인 줄 알았지만 똥파리였고.
근데 좀 성나갔던 내 잘못이 아니었던 건 뭔 줄 알아?
뭐야?
아까 전에 굴리트 외쳤던 거 성나가더라.
굴리트?
Homegrown인데 굴리트 외치는 거.
근데 옆에서 누가 굴이라고? <laughs> 아니 제가 형님 아니셨어요?
믹슈. <laughs> 믹슈가 했어 이 새끼야.
쿨!
아니 누가 옆에서 굴?
쿨! 쿨!
이라고 해가야.
나 그게 좀 성나. 그 다음 마지막에 베르캄프 얘기하는 거 좀 더 성나가더라.
아, 근데 베르캄프 맞긴 했잖아. 근데 베르캄프도 있어.
아, 베르캄프 있죠. 예, 베르캄프는 있는데 <laughs> 굴 솔직히 아, 저 너무 좀 기대.
베르캄프 있어.
저도 홍보에 없는 거 알았거든요.
300배.
네, 300배.
그래 300배 요새 평타야.
평타야. 근데 이거는 칭찬받을 수는 없어요.
일단 300배.
예, 일단은 주인님에게
주인님 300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인분께서 만족하신다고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어?
주인분이 감사.
그러면은 아예 예, 주인님이 괜찮다고 하는 거면은 주인님 감사합니다.
그럼 안 짜 그냥 이거는. 주인님이 감사하다는 거야. 여러분 주인님이 허락해 주시는 건 저희는 더 이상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예, 주작은 아니고 형님.
왈가왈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형님. 예.